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 사랑 보여주셨네. 가난하고 병든 사람, 홀로 외로운 친구에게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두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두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이 찬양해요.
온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 사랑 보여주셨네. 가난하고 병든 사람, 홀로 외로운 친구에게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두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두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이 찬양해요. 내 믿음이 자라요. 쑥쑥쑥. 얼마만큼 얼마만큼 자랄까. 매일매일 말씀 읽고 기도하며 매일매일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 사랑을 전할 수 있을 만큼 쓱쓱 먼저 용서하고 섬길 수 있을 만큼 쓱쓱 내 믿음이 자라요. 하나님 사랑받고 내 믿음이 자라요. 쑥쑥쑥. 내 믿음이 자라요. 쑥쑥쑥. 얼마만큼 얼마만큼 자랄까. 매일매일 말씀 읽고 기도하며 매일매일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 사랑을 전할 수 있을 만큼 쓱쓱 먼저 용서하고 섬길 수 있을 만큼 쓱쓱 내 믿음이 자라요. 하나님 사랑받고 내 믿음이 자라요. 쑥쑥쑥. Who are we? 우리는 누구? 복음 라이더. Who are we? 우리는 누구? 복음 라이더. 우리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아름다운 예수님의 사랑의 그 이야기, 예수님의 복음 싣고 친구에게 달려가 구원의 그 기쁜 소식을 모두에게 전하자. 예수님의 복음으로 온 세상이 회복되고 모든 교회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온 세상이 변화되고 모든 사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리. Who are we? 우리는 누구? 복음 라이더. Who are we? 우리는 누구? 복음 라이더. 우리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아름다운 예수님의 사랑의 그 이야기, 예수님의 복음 싣고 친구에게 달려가 구원의 그 기쁜 소식을 모두에게 전하자. 예수님의 복음으로 온 세상이 회복되고 모든 교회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온 세상이 변화되고 모든 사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리. 예수님의 복음으로 온 세상이 회복되고 모든 교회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온 세상이 변화되고 모든 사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리. 우리 구원하신 기쁜 소식 울려 퍼져요. 우리 교회 우리 함께 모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가 함께 모여 기쁨으로 떡을 떼고 우리가 함께 모여 사랑 나눠요. 우리 교회 하하호호 사랑이 하하호호 기쁨이 우리 교회 세상 향해 멀리 멀리 가득 넘쳐요. 우리 구원하신 기쁜 소식 울려 퍼져요. 우리 교회 우리 함께 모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가 함께 모여 기쁨으로 떡을 떼고 우리가 함께 모여 사랑 나눠요. 우리 교회 하하호호 사랑이 하하호호 기쁨이 우리 교회 세상 향해 멀리 멀리 가득 넘쳐요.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길이 되시네. 그 길을 따라 나갑니다. 예배합니다.
나의 노래 주님께, 나의 마음 주님께, 나의 왕 나의 주 대신에 경배드리리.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길이 되시네. 그 길을 따라 나갑니다. 예배합니다. 나의 노래 주님께, 나의 마음 주님께, 나의 왕 나의 주 대신에 경배드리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메시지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결단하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잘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를 위해 준비한 손길들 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기쁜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광고입니다. 아동부 예배는 현장에서 잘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현장으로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각 부서실에서 주일 오전 10시 그리고 12시에 드리니까요. 상황이 허락되지 않아서 온라인으로 참여한 친구들은 주일 오전 10시 오늘처럼 줌으로 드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이제는 웬만하면 꼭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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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경우가 아니면, 아주 불가능한 경우가 아니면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동부 겨울 성경학교. 자, 우리 각자 또 카카오톡이나 뭐 전화나 이런 걸로 광고를 다 들었을 텐데요. 유년부는 18일 토요일부터 19일 주일까지, 초등부는 25일부터 26일, 소년부는 유년부랑 마찬가지로 18일부터 19일까지고요. 각 부서실에서 시작되니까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다가 참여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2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6장 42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파티가 나옵니다. 파티. 자, 무슨 파티냐 하면 우리 오병이어 잔치, 오병이어 파티 되겠습니다. 오병이어 말이 조금 어렵죠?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자, 여기 그림에 나온 사람들은 뭔가 이 파티 피플, 자, 파티 피플, 우리 오병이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자, 어떤 잔치인지 어떤 파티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말씀을 잘 전하고 계셨어요. 이렇게 막 말씀을 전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겠죠. 이번에는요, 어디서 말씀을 전하셨냐면 갈릴리 호숫가라는 곳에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시는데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죠. 자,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시간이 흘러갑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그러다가 어느새 밥 먹을 때가 됐어요. 아마 저녁 먹을 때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가 되었어요. 자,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마땅히 지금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는 성경에는 남자만 5,000명 정도가 모였다고 돼 있는데 아마 어린아이들과 또 여자들 또 다른 사람들 이렇게 계산하다 보면 5,000명에서 10,000명에서 거의 한 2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고 추측이 되고 있다네요. 자, 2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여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지? 어떡하지? 자, 일단 먹을 게 있나 얼마나 있나 샅샅이 긁어 모아봤어요. 자, 그렇게 긁어 모아봤더니 음식이 얼마나 모였을까요? 네, 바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였어요. 고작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걸로 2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일 수 있을까요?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뭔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을 다 자리에 앉게 했어요. 그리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하늘 향해 높이 들고 축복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것을 여기 모인 사람들에게 나눠주거라.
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신 말씀이시니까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 예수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이렇게 나눠줬어요. 자, 여기 드세요, 드세요 하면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한테 음식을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또 나누어주고 계속해서 나누어주는데, 아니 음식이 도무지 줄어들질 않는 거예요. 음식을 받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지금 음식을 나눠주고 있는 제자들에게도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 도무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고 모두 흥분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이제 제자들도 신나서 음식을 막 나눠주고 사람들도 기뻐하면서 음식을 막 나눠 먹었죠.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아주 풍성한 파티, 아주 풍성한 잔치가 열린 거예요. 자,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거를 조금 있어 보이는 말로 하면은요, 오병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오병이어 이야기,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오병이어의 이야기가 가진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예수님 믿으면 물고기랑 떡이랑 먹을 수 있다? 아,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오병이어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림을 보면 양떼들이 보이는데, 양떼들은 좋은 주인, 좋은 목자를 만나면 편히 쉬고 즐겁게 지내고 배불리 지낼 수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좋은 목자를 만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끄시는 나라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은 함께 기뻐했어요. 함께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이 주시는 음식을 나누면서 함께 즐거워했어요. 정말 평안하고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죠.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 되어 즐거움을 누리는 나라, 평안함을 누리는 나라, 바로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바로 우리도 지금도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 지내고 있다고요?
네, 맞아요. 특히 우리는 교회에서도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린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뻐하죠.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을 누리면서 지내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 파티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파티 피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기쁘게 누려야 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 잔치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쁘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야 해요. 감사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기쁘게 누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평생 누리게 될 참 평안한 하나님 나라도 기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우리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잘 누리고 또 이후에 우리가 새롭게 되어서 맞이하게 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도 기대하며 기뻐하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파티 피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믿음의 친구들, 선생님들, 또 전도사님들, 목사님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그런 우리의 모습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나중에 우리가 새롭게 되어서 새롭게 맞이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도 그렇게 언제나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행복함 누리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세상 모든 것 다 변해도 변하지 않는 주의 사랑, 주의 크신 은혜 우리에게 주시고 저희로 날마다 찬송하게 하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함께 봉헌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로 나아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사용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이 많이 풀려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추워서 우리 건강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가정의 건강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굳건케 하셔서 또 그 가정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때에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주여 우리 귀한 친구들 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